디모데에게 보내는 첫 번째 편지 제일 장. 모든 만물의 주인인 야웨와 메시아 엠마누엘로부터 죄에서 용서받고 구원을 받아 영생을 소유한 모든 형제자매들의 소망인 메시아 엠마누엘의 가르침을 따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일을 맡은 자가 된 나 사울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양육한 나의 신실한 아들인 디모데에게 편지한다. 야웨 아버지와 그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인 우리 주로부터 은혜와 긍휼과 기쁨과 안식과 평강이 나의 아들 디모데에게 있을 것이다. 내가 마케도니아로 갈 때 네게 나의 마음의 뜻을 권면하여 에베소에서 지켜보라고 전한 것은 어떤 사람들을 명하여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 외에 다른 가르침을 전하고 가르치지 말며 전설과 신화와 철학의 어리석음으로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의심하거나 등한시 여겨 떠나지 않게 하려는 것이다. 이런 어리석음과 헛된 지식은 야웨의 아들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는 믿음을 끌어내어 새 피조물이 된 자가 나의 신앙으로 기반된 정체성을 혼란케 하여 스스로 올무에 갇히게 하는 것이요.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은 진리의 영으로 인해 새 피조물로 거듭나게 되어 정결하고 거룩한 선한 양심과 거칠애하는 것과 거짓이 없는 진실된 믿음에서 우러나오는 사랑인데, 입으로만 복음을 외우고 마음으로 복음을 받아들이지 않는 자들이 속임수와 거짓과 헛된 말에 기웃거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의 선한 가르침의 랍비가 되고 싶어 하나 자기가 내뱉는 말이나 자기가 확신하는 것도 이해하지 못하며 깨닫지 못한다. 그리고 랍비가 되고 싶어하는 이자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과 율법을 혼합시켜 많은 자들을 혼란에 빠뜨리게 한다. 그러나 율법은 율법을 아는 모든 자들이 양심의 거리낌 없이 지킬 수 있다면 선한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다. 너희 마음에 깊이 새길 것은 이것이니 율법은 옳은 자들을 위하여 야웨가 준 것이 아니요 오직 우둔한 자와 어리석은 자와 야웨의 말을 대적하고 경멸하는 자와 거칠애하고 교만한 자와 거룩하지 않은 자와 아비와 어미를 살해하는 자와 혈족과 친족들을 살해하는 자니 개처럼 무분별하게 외모만 보고 남자와 여자가 만나 음행하는 자와 남자와 남자끼리 만나 가증한 짓을 하는 자와 여자와 여자끼리 만나 가증한 짓을 하는 자와 거짓 맹세와 그 밖에 양심을 더럽히는 자를 위함이므로 이 야웨의 선한 교훈을 나에게 가르치고 마음에 새기게 한다. 거룩하고 기쁨이 된 야웨의 영광의 복음을 진실되게 따름이다. 나의 힘이 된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감사함은 나의 연약함과 죄성으로 반복되는 잘못을 범할지라도 나를 기쁘게 여겨 야웨의 일을 주었으니 내가 전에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훼방하고 비방하며 그 선한 복음을 믿는 자들을 박해하고 폭력을 휘두르는 자였으나 도리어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긍휼함을 입은 것은 내가 메시아 엠마누엘을 알지 못하고 믿지 않았기 때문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은혜가 엠마누엘 안에 있는 야웨의 일을 맡은 나 사울에게 믿음과 사랑이 넘치도록 가득하였다. 진실하다. 엠마누엘 안에 있는 모든 자들이 받을 만한 이 말이여, 메시아 엠마누엘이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하려고 세상에 임하였다 라고 하였으니 내가 죄인 중에 괴수이다. 그러나 내가 메시아 엠마누엘로부터 사랑과 긍휼을 입은 까닭은 메시아 엠마누엘이 나에게 오래 참음으로 사랑을 보여주어서 뒤늦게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듣고 받아들여 영생을 소유한 자들에게 본이 되게 하려 함이다. 영원한 평강의 왕 곧 썩지 않고 홀로 지극히 높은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존귀와 영광이 영원토록 있을 것이다. 아멘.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낳은 내 아들 디모데야, 네가 내게 메시아 엠마누엘의 선한 복음의 교훈으로 가르쳤으니 전에 너를 지도한 대언을 좇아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믿음과 결점 없는 양심을 가져라. 어떤 이들은 이 양심을 버렸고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따르는 올바르고 진실된 그 믿음에 관해서는 더 이상 따르지 않고 멸망의 길로 돌아섰다. 그 중심에 후메내오와 알렉산더가 있으니 내가 메시아 엠마누엘을 대적하는 자에게 내어준 것은 그들이 교만하고 우둔해져 더 이상 메시아 엠마누엘을 훼방하고 모독하지 않게 하려 함이다. 제이 장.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양심에 거리낌 없이 권면한다. 엠마누엘 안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야웨에게 간구하되 통치자들과 높은 지위에서 재판하는 자들을 위하여 하라. 이는 엠마누엘 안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경건과 단정함으로 안식과 평강이 넘치는 삶을 살게 하려는 것이다. 이것이 우리 야웨 앞에 기쁘게 여김을 받을 것이니 메시아 엠마누엘은 모든 사람들이 죄에서 용서받고 구원을 받아 영생을 소유한 새 피조물이 되어 야웨의 왕국의 백성이 되기를 원한다. 야웨는 그의 자녀들의 아버지요. 야웨 아버지와 야웨의 자녀들 사이의 중보자는 한 존재이니 곧 야웨의 독생자 메시아 엠마누엘이다. 그가 모든 사람들의 죄를 용서하고 구원하기 위해 자기를 야웨에게 제물로 바쳤으니 모든 죄인들을 사랑하는 야웨의 사랑의 증거이다. 이를 위하여 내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와 야웨의 일을 맡은 자로 세움을 받아 그 일에 기쁘게 임하는 것은 진실이요 거짓이 아니니 믿음과 진리 안에서 내가 이방인의 랍비가 되었다. 그러므로 각 처소에서 엠마누엘 안에 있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거룩한 손을 들어 나를 위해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중보하기를 원한다. 또 엠마누엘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은 옷을 단정하게 입고 금이나 은이나 진주로 자기 외모를 치장하지 말고 오직 사랑으로 거칠애 없이 선행하기를 원한다. 이것은 야웨를 경외하는 자들이 기쁜 마음으로 마땅히 해야 하는 것이다. 여자는 항상 자기의 몸을 정결하게 하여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아름다운 공동체에 있는 어떤 여자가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하지 않고 몸을 더럽힌다면 그는 공동체를 욕보이는 것이다. 몸을 더럽힌 그 여자는 공동체 안에서 목소리를 낼 수 없으며 그는 잠잠하라. 몸이 더럽혀진 여자가 공동체 안에서 잠잠하지 않고 자기 주장과 큰 목소리를 낸다면 그 여자는 공동체 안에서 쫓겨날 것이다. 그러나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여자가 자기 몸을 정결하게 하고 정숙함으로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힘쓰면 그는 그 공동체 안에서 존귀하게 여겨질 것이다. 제삼 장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따르는 자들 중에 야웨가 맡긴 일을 메시아 엠마누엘로부터 임명받으려면 선한 양심을 지닌 자라야 할 것이다. 그러므로 메시아 엠마누엘로부터 임명받은 자는 선한 양심을 지닌 자라야 할 것이며 남자와 여자에 대해 차별이 없어야 하며 온유하고 신중하고 입이 더러운 자는 안 되며 방랑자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대접하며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거짓 없이 가르치며 독주를 기뻐하지 않고 폭력을 일삼지 않고 격분과 분노가 몸에 배어 있지 않고 돈을 사랑하지 않고 자기 가정을 잘 다스리고 사랑으로 섬기며 자녀들에게 존경을 받아 그로 하여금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이 항상 영광과 경배를 받아야 할 것이다. 자녀들에게 존경받지 못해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이 모욕을 받고 영광과 경배를 받지 못한다면 그가 어찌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를 섬길 수 있을 것인가? 이제 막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어 복음에 대하여 알게 된 믿음이 연약한 자도 안 된다. 이는 그가 교만하여져서 공동체를 업신여기며 판단하고 질서를 무너뜨릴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또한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밖에서도 존경을 받는 선하고 흠이 없는 자라야 할 것이니 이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이 더럽혀져 업신여김을 받아 짓밟힐까 염려하기 때문이다. 이와 같이 집사들도 말과 행동이 일치해야 하며 거칠애와 거짓이 몸에 배어 있으면 안 되며 독주를 기뻐하지 않고 더러운 이익을 탐내지 않고 깨끗한 선한 양심에 의해 믿음이 세워진 자라야 할 것이다. 이에 이 사람들을 먼저 시험하여 보고 그 후에 책망할 것이 없으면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집사로 임명해야 할 것이다. 여자들도 차별을 받아서는 안 되며 정숙하고 온유하고 단정하며 몸을 정결하게 하고 더럽혀지지 않은 자들에 한해서 올바른 메시아 엠마누엘의 선한 양심을 지닌 자라야 할 것이다. 집사들은 한 남편의 아내와 또 한 아내의 남편이 되어 자기의 가정과 자녀를 사랑으로 섬기고 다스리는 자라야 할 것이다. 집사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임명받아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은 아름다운 지위와 메시아 엠마누엘의 믿음과 선한 양심이 각자 자신을 굳건하게 세울 것이다. 내가 신속하게 너에게 가기를 소망하나 이것을 네게 쓰는 것은 만일 내가 더뎌지면 너로 하여금 야웨의 처소에서 어떻게 이행해야 할지를 전하게 하려 함이니 이 처소는 살아있는 야웨의 공동체요 진리로 굳건히 세워진 터이다. 위대하다. 경건의 아름다움이여 그 어떤 사람들도 수긍하지 않는 사람들이 없다. 메시아 엠마누엘은 말이 육신이 되어 세상에 나타난 바 되고 영으로는 의롭고 거룩하다 함을 받고 야웨 아버지의 사자들에게 보이고 모든 만물에게 알리게 되고 세상에서 믿음 바 되고 영광을 홀로 받았다. 제사 장 진리의 영이 후일에 일어날 일들을 말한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듣고 받아들였던 야웨의 신실한 자녀들이 참된 이 복음의 진리에서 이탈하여 믿음에서 떠나 메시아 엠마누엘을 대적하는 자의 어리석은 가르침과 신접한 자와 박수와 마술쟁이들의 가르침에 두 귀와 마음을 기울일 것이니 이는 자기 자신의 선한 양심의 화인을 맞아 거칠애하고 거짓을 말하며 수많은 야웨의 자녀들을 참된 복음의 진리에서 이탈시켜 믿음에서 떠나게 할 것이다. 그들은 복음과 율법을 뒤섞어 함부로 지껄일 것이며 특히나 야웨가 공급한 선한 양식에 제한을 둘 것이며 결혼 또한 제한을 두어 못하게 할 것이다. 야웨가 준 선한 양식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의 진리를 받아들이는 야웨의 자녀들이 감사함으로 먹도록 야웨가 허락한 것이다. 야웨의 모든 자녀들은 그가 모든 풍족한 양식들을 주었으니 그 풍족한 양식들은 선한 것이기에 그 누구도 율법이나 또는 어리석은 가르침으로 제한할 수 없으며 먹지 못하게 할 수 없으니 그저 야웨에게 감사함으로 양식들을 먹으면 된다. 야웨는 그의 자녀들에게 선한 모든 것들을 한없이 베풀어 주기 때문에 그 선한 모든 것들은 거룩한 것이다. 이 모든 가르침을 잘 귀담아 듣고 마음에 새겨 참된 진리의 복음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가르치면 내가 따르는 진리의 복음과 선한 믿음과 진리의 영이 알려준 가르침으로 훈련을 받아 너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선한 야웨의 일을 맡은 자가 될 것이다. 어리석고 헛된 전설과 신화와 철학을 멀리하고 미련을 갖지 말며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에 의해 경건하고 정숙해지도록 자신을 훈련하라. 참으로 이런 어리석은 것들은 달콤하기에 잠깐 동안에는 기쁠 수 있을지라도 그저 허황된 망상에 불과하니 모든 일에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따르는 일을 저버리지 말고 진리의 영이 항상 함께 있다는 것을 잊지 마라. 이 가르침은 참되고 진실되며 거짓이 없으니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받아들이기에 합당하며 기쁠 것이다. 참으로 이 일들을 위하여 우리가 아름다운 수고와 힘듦과 오래 참는 것은 우리가 모두 살아있는 메시아 엠마누엘을 소망함이니 그는 참된 진리의 복음을 따르는 너희들과 참된 진리를 거부하고 훼방했던 자들의 죄악을 용서하고 구원한 구원자이다. 너는 이 가르침들을 진실되게 전하고 참되게 가르쳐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내가 젊고 어리다고 어떤 자들이 천대하거나 멸시하지 못하게 하고 말과 행동에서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이 나타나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존경을 받고 모범이 되게 하라. 내가 너에게 갈 때까지 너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끝까지 간직하고 그 가르침으로 신실한 권면과 참된 가르침에 전념하라. 내가 공동체 안에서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장로들에게 안수할 때 너에게 알려준 진리의 영의 대언의 선물을 가볍게 여기거나 업신여기지 마라. 이 가르침들을 밤낮으로 이곱씹어보고 이 공동체 안에서 계속하여 선한 복음을 형제자매들에게 가르쳐 지키게 하고 믿음에서 떠나지 않게 하라. 내 자신과 그리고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에게 전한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의 가르침들을 잘 살피며 계속하여 형제자매들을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으로 섬겨라. 이 가르침들은 너와 너를 통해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듣는 모든 형제자매들이 믿음에서 실족하지 않게 하기 위함이다.
제오 장. 나이 많은 남자를 업신여기거나 천대하거나 학대하지 말고 아버지처럼 사랑으로 섬기며 존경하고 나이가 젊은 남자들은 형제처럼 권면하되 그들과 어울려 어리석은 독주에 취하지 마라. 나이 많은 여자를 업신여기고 천대하거나 학대하지 말고 어머니처럼 사랑으로 섬기고 존경하며 나이가 젊은 여자를 자매처럼 권면하되 그들의 정결한 몸을 항상 유지하게 하도록 권면하라. 과부들을 사랑으로 섬기고 그들의 눈물을 닦아주며 그들의 가정을 항상 방문하라. 어떤 과부에게 자녀들이나 손자들이 있다면 그들로 하여금 먼저 자기 가정에서 정숙과 경건과 절제를 가르쳐 배우게 하고 부모를 공경하고 존경하는 것을 가르쳐 배우게 하라. 이것이 야웨 앞에서 합당한 것이다. 과부는 야웨만을 소망하며 교만과 어리석음으로 남자들 틈에 기웃거리지 말고 밤낮으로 간구하여 야웨와 함께하는 삶을 살아라. 그러나 금과 은과 보석으로 자기 외모를 치장하고 사치하는 과부는 생명이 없는 자다. 이런 모든 일들을 가르쳐서 그들이 비난을 받거나 멸시받지 않게 하여라. 그러나 만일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어떤 자가 메시아 엠마누엘의 일을 한다면서 자기 친척과 가족들을 업신여긴다면 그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을 더럽힌 자니 영생이 없는 자보다 더 악하다. 만일 혈족이나 친척들이 주의 일을 하는 자들을 업신여기거나 천대하거나 멸시할 경우에는 그들을 돌아볼 필요가 없으며 오히려 주의 일을 하는 데 있어서 방해만 될 뿐이다. 과부로 공동체 안에 이름을 올릴 사람은 육십 세 아래로는 안 되며 한 남편의 아내였던 자로서 모든 선행들로 인정을 받고 존경을 받고 자녀들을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잘 양육하여 방랑자들을 대접하고 형제자매들의 발을 씻겨주며 고난과 고통받는 자들을 위로하며 섬겨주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사랑이 항상 돋보이는 자라야 할 것이다. 젊은 과부들은 멀리하라. 이는 그들은 성욕과 정욕과 탐심으로 어리석은 남자들 틈에 기웃거려 정결한 몸을 충분히 그들과 섞을 행동들이 나올 수 있다. 이는 이 젊은 과부들이 그 악한 행위들로 메시아 엠마누엘을 멀리하여 자기의 생각에 넘어진 자들이기 때문이다. 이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의 가르침을 멸시하는 자들이니 이들은 정죄를 받을 것이다. 또 이들은 게으름과 친숙하여 이 집과 저 집의 가정을 문안하면서 참견을 하고 수다를 떨며 해서는 안 될 더러운 말들을 입 밖으로 꺼낸다. 나는 젊은 과부들이 자기의 성욕과 정욕으로 인해 무분별하게 남자를 만나 결혼하여 가정을 만든 후 자녀들을 낳기를 절대 원하지 않는다. 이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는 그 믿음에서 이탈하여 거짓된 생각과 욕심으로 이런 악한 일들을 하는 자들이 될 것이기 때문이다. 참으로 어떤 과부들은 이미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는 믿음에서 이탈하여 악하고 더러운 영의 정죄를 받아 자유하지 못한 자들도 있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 과부들이 있다면 그 과부들의 각 가정을 돌봐주며 사랑으로 섬기고 보살펴 도와주어야 한다. 그리하여 이 과부들이 공동체의 본을 받아 올바른 믿음의 생활을 할 수 있기 때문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 있는 장로들을 존경하되 특별히 선한 양심에서 우러나오는 진리의 복음을 전하고 가르치는 자들에게 그렇게 하라. 대언자를 통한 야웨의 말에 너는 타작하는 소의 입에 망을 씌우지 말아야 한다 라고 되어 있고, 참된 일꾼이 자기 값을 진실되게 받는 것은 합당하다 라고 되어 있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장로에 대한 고소는 두세 증인이 없으면 받지 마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의도를 갖고 똑같은 반복적인 죄악들을 필요 이상으로 계속하여 짓는 자들을 불러내어 공동체 안에서 쫓아내라. 이는 그런 자들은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을 머리로만 받아들인 자들이지 마음으로 받아들인 자들이 아니기 때문이다. 그러나 내가 야웨 아버지와 메시아 엠마누엘과 야웨의 사자들 앞에서 명령한다. 너는 치우친 생각들을 가지고 이것들을 불공평하게 이행하지 마라. 아무에게나 쓸데없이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안수하지 말고 또 무분별하게 자기의 정욕과 어리석음으로 근거 없는 자들에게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으로 안수를 받지 마라. 그리고 자신을 항상 정결하게 하며 남에게 업신여김을 받지 않게 행동을 올바르게 하라. 그리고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형제자매들이 연약함 가운데 죄악에 넘어지면 그 죄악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지 말며 참견하지 말며 그들이 공동체에서 이탈하지 않도록 잘 이끌어라. 너는 더 이상 물만 마시지 말고 네 잔병 치레로 인해 포도주를 마시며 건강을 회복하라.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사람들의 고의로 짓는 죄악들이 밝히 드러나 먼저 메시아 엠마누엘의 심판에 다다랐고 어떤 사람들은 그 뒤를 따라 정죄를 받는다. 이와 같이 선한 행위들도 밝히 드러나며 비록 그 선한 행위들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숨겨질 수 없다.
제육 장. 모든 종들은 자기 주인들을 모든 면에서 존경하고 공경할 자로 여기는 것이 합당하다. 이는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과 그의 복음이 훼방을 받지 않고 업신여김을 받지 않게 하는 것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종들을 거느리는 형제자매들이 있다면 이들은 다른 형제자매들에게 교만하게 자랑하지 말고 겸손한 태도를 보여라. 이들의 겸손한 이 태도로 인해 공동체 안에 있는 형제자매들이 본을 받아 사랑받는 자들이 되기 때문이다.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어떤 사람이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 외에 다른 어리석은 지식과 가르침을 가르치거나 진리의 온전한 복음을 따르지 않으면 그는 우둔하여 어리석고 교만해져서 아무것도 알지 못하게 되며 자기 생각의 올무에 걸려 공동체를 훼방하는 자가 된다. 마음이 악해져서 패역하고 부패하여 진리를 등한시하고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에 참된 경건을 더러운 이익의 수단으로 생각하는 자들 사이에는 끊임없는 분쟁과 비방이 생긴다. 그러나 항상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의 가르침을 따르는 자들은 그에게서 나타나는 경건이 자신을 유익하게 한다. 참으로 나 사울과 너희들은 이 세상에서 태어날 때 아무것도 가지고 난 것이 없으니 죽을 때도 아무것도 가지고 갈 수 없다. 이런 이유로 우리가 야웨 아버지가 우리에게 먹을 양식들과 입을 것들을 주면 그것들로 만족하고 감사하라. 부유한 자가 되기를 원하는 자들은 욕심과 탐심과 어리석음과 교만의 올무에 걸려 파멸과 멸망에 이르게 된다. 참으로 돈을 기뻐하고 사랑하며 곱씹는 것이 모든 악의 뿌리이니 어떤 자들은 돈을 기뻐하고 바라보고 곱씹다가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는 믿음에서 이탈되어 많은 죄악을 자처하였다. 오, 야웨의 자녀야, 너는 이 어리석음을 등지고 진리의 복음에 의한 의와 경건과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과 온유함을 좇아라. 믿음의 선한 싸움을 싸워라. 그리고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부터 얻은 영생을 붙잡고 곱씹어라. 이를 위해 내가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부름받았고 또 공동체 안에서 많은 형제자매들 앞에 선한 믿음의 고백을 하였다. 모든 만물을 창조한 야웨 앞과 본디오 빌라도에게 선한 고백으로 증거한 메시아 엠마누엘 앞에서 내가 너에게 진실되게 가르친다. 메시아 엠마누엘이 나타날 때까지 이 모든 가르침을 흠도 없고 비난받지 않고 업신여김을 받지 않게 지켜 행하라. 그의 때에 야웨가 사랑을 보이고 은혜를 입게 하니 메시아 엠마누엘은 영광이 되고 오직 한 왕국의 치리자이며 왕 중의 왕이고 모든 주 중의 주이다. 오직 그만이 전지전능하고 찬란한 빛이며 어떤 사람도 감히 훼방할 수 없고 대적할 수 없으니 그에게 존귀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있다. 아멘. 메시아 엠마누엘의 복음으로 맺어진 공동체 안에서 부유한 어떤 자들이 있다면 너는 그들에게 신속하게 가르쳐 그들의 마음이 재물에 의해 어리석어져서 교만하여지지 않게 영생이 없는 불확실한 재물에 소망을 두지 않게 하고 공동체에 있는 불쌍하고 가난한 자들을 위해 풍성하게 사용하게 하여 그들로 인해 메시아 엠마누엘의 이름이 영광과 경배를 받게 하라. 그리고 선을 행하고 선한 일들로 부유하게 되고 거리낌 없고 양심에 요동침이 없이 공동체 안에 있는 불쌍하고 가난한 자들에게 베풀고 나누게 하여라. 이 모든 것은 그들이 자기 스스로 선한 양심에 기반된 행위들로 인해 메시아 엠마누엘에게 칭찬을 받게 하기 위함이다. 오, 디모데야, 내가 너에게 가르친 것과 내가 맡은 것들을 잘 지켜라. 전설과 신화와 철학과 어리석은 잡담과 거짓된 지식의 교훈을 피하고 반론하지 마라. 어떤 자들은 그런 자들과 반론하다가 진리의 복음에서 이탈하여 메시아 엠마누엘을 믿는 믿음에서 떠났다. 그러니 잘 새겨들어라. 이 모든 가르침을 잘 지키기를 바라며 메시아 엠마누엘의 은총과 안식과 기쁨과 평강이 너와 공동체 안에 있는 너희들 모두와 함께 있기를 소망한다. 아멘.